삼월 칠일 일요일 아홉 시예요. 좀 더 자고 싶어도 햇살이 잘 들어와서 그런지 밖에를 자꾸 쳐다보게 되고 저 밖에 부지런한 사람들을 보면 뭔가 조금 자극을 받아서 저기 나가긴 좀 어렵겠지만 일찍 일어나서 뭘 할까 고민 중이고요. 역시 오늘도 저기서 열심히 군무 연습을 하기 위해서 모인다고 해요. 국가가 장려하는 그런 프로그램? 그런 느낌이라고 멘토 선생님이 말해줬어요. 사과를 먹으며 바다를 보며 멍을 때리는 바멍 타임을 좀 갖고 날씨가 좀 풀리면 저쪽도 한번 산책 가보고 싶고요. 아니면 살짝 저기 가서 같이 춤을 추는 것도 조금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춤 스타일이 너무 딱딱 맞춰야 되면은 조금 하다가 지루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저기 바다 멀리 시내는 잘 보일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저 멀리서 좀 있으면 배들이 바다로 좀 나오거든요. 그런 걸 보면 아, 저 사람도 오늘도 열심히 살고 있구나. 그런 걸 보면 좀 자극을 받는 타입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내일 학교 갈 준비를 하고 수업 준비도 정리해놓고 그리고 가전제품에 써있는 중국어를 필요에 의해 공부를 좀 할 것 같습니다. 한국은 지금 열 시겠죠? 일요일 열 시. 저기는 공사를 열심히 하는데 언제 공사가 끝나서 뭐가 정리될지 참 궁금하네요.
맨날 똑같은 화면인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일주일 자가격리이기 때문에. 그러면 오늘도 잘 지내봅시다. 하루하루 잘 지내보다 보면 언젠간 목표에 다다라 있겠지요. 뿅!